오늘은 육십 년대생과 어, 육십 년대생 부모의 자녀분들, 그리고 주위에 육십 년대생과 다양한 인연을 맺고 계신 분들과 오늘 영상을 나눠보고 싶습니다. 저는 행정공무원으로 삼십칠 년간을 일하면서 늘 열심히 했다는 그 자부심이 있었습니다. 어, 그런데 막상 퇴직을 하고 나서 세상을 보니 세상이 너무나 빠르게 흐르고 있더라고요. 특히 요즘 에이아이 기술이 눈부시게 발전하고 있고 여러 가지 시스템들이 다양화되면서 이런 시대의 흐름에 제가 발맞춰갈 수 있을까, 그런 고민이 어, 종종 들었습니다. 어, 그런 고민의 시간 속에서 저를 돌아보게 한 책이 있는데요. 바로 김경록 작가가 쓴 육십 년대생이 온다입니다. 이 책은 제가 속한 그 육십 년대생들의 어려움과 앞으로 우리가 준비해야 될 것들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저는 이 책을 읽고 느낀 점과 빠르게 변화하는 그 시대에 대응하기 위해서 제가 배우고 있는 것들을 한번 나눠보려고 합니다. 우리는 고도 성장을 경험한 마지막 세대이자 초고령화 시대를 이끄는 첫 세대입니다. 책에서는 이것을 마처 세대라고 표현하더군요. 부모를 모시는 마지막 세대이면서 자녀에게는 봉양받지 못하는 첫 세대라는 뜻이죠. 줄 것은 다 주고 받을 것은 없는 세대라는 것이 어, 마음에 와 닿더라고요. 더구나 퇴직 후의 삶은 많이 달라졌습니다. 한때는 직장에만 충실하면 노후가 보장될 거라 믿었지만, 아, 이제는 저성장, 자동화, 어, 소득격차, 그런 현실들이 어, 우리 앞에 놓여 있고요. 다양한 여러 가지 디지털 기술들을 배우고 있는데요. 그런 제 모습을 보면서 우리 세대가 정말 어려운 시대를 살아가고 있구나, 그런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또 책에서는 육십 년대생들이 맞닥뜨린 격차 사회에 대해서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열심히 노력만 하면 된다고 생각을 했는데요. 어디에 살았는지, 어떤 선택을 했는지가 큰 차이를 만들었다는 거죠. 저도 공무원 생활할 때 주위에서 강남으로 이사해서 아이들을 열심히 키우는 부모님들도 보고 부동산으로 크게 성공하는 것들도 주위에서 본 적이 있는데요. 어, 반대로 저는 현실적인 여건 때문에 그러한 삶을 선택하지는 못했지만 지금 생각해보면 그것이 또 하나의 배움이 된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떤 준비를 해야 할까요? 책에서는 건강수명, 돈의 수명, 근로수명을 늘리는 것이 핵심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 부분이 굉장히 공감이 되는데요. 그래서 저도 퇴직 후에 배움을 멈추지 않는 삶, 도전하는 삶을 선택했어요. 이렇게 유튜브 채널을 운영하는 것도 그의 일환이죠. 더 중요한 건 정서적 안정인데요. 경제적 준비뿐만 아니라 내가 좋아하는 것들을 능동적으로 찾아내서 열심히 배우고 하는 것이 정말 삶을 풍요롭게 만드는 것이라는 것을 아주 중요하게 느끼고 있습니다. 어, 이 책은 우리 세대가 다음 세대와 어떻게 연결될 수 있을지에 대해서도 고민해야 한다고 합니다. 어, 우리가 초고령화 사회의 주역으로서 단순히 도움을 받는 노년이 아니라 세상에 가치를 더하는 노년이 되어야 존경받을 수 있다고요. 저도 퇴직 후 제 경험과 배움을 통해서 다음 세대와 어떻게 연결될 수 있을지 고민하고 있는 부분입니다. 이 영상을 보고 계실 육십 년대생 여러분들, 또 그 앞뒤에 태어나신 분들도 빠르게 변하는 세상 속에서 이런저런 고민이 많으실 텐데요. 오늘 제 이야기가 여러분께 작은 용기와 힌트를 드렸길 바랍니다. 어, 우리는 아직 끝난 세대가 아닙니다. 앞으로도 배우고 도전하며 초고령화 사회의 중심으로 살아갈 수 있습니다. 저는 더 유익한 이야기로 찾아뵐게요. 구독과 좋아요는 저의 도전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